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일본의 세키 유스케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세키 유스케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인데요. 최근 기민찬 선수 정말 놀라운 바둑 기량으로 많은 바둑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바둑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 서로가 오랜만에 양하점 포석이 나왔네요. 자, 이 장면에서 먼저 걸쳐가고 있는 세키 유스케 선수인데요. 그러자 기민찬 선수 먼저 3-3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선 이렇게 알기 쉽게 나래자를 두었고요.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양걸침 나왔습니다. 자, 그러자 붙여갔고요. 젖혀오니까 또 뻗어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붙여왔습니다. 자, 일단은 젖혀두고요. 자, 여기까지 연결을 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입구자를 두어갔어요. 자, 기민찬 선수 여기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가 참 궁금한데요. 아, 이곳으로 먼저 씌워갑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곳으로 나와서 끊으면 여길 끊어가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 이쪽 부분을 끊었을 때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 이렇게 둘러치게 되면 이 돌을 또 움직이게 되고 상당히 백이 좀 더 활발한 모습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수순을 지금 노리고 여길 씌워갔는데요. 세키 유스케 선수 그냥 받아둡니다. 자, 이곳을 받았을 때에는 이런 데를 응수타진을 하는 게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또는 여기서 이렇게 다가서는 수법도 많이 쓰이고는 있는데요. 글쎄요, 지금 기민찬 선수 어떤 선택을 내릴지 정말 궁금합니다. 역시 공부량이 많다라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네요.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블루스팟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뒤로 후퇴를 하니까 이제 또다시 뻗어두고 있어요. 막히는 수가 상당히 기분이 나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자 이곳까지 달려두고 있는 일본의 세키 유스케 선수입니다. 자, 이제 기민찬 선수 당연히 이곳으로 이렇게 다가서기를 할 텐데요. 자, 여기서 일단은 흑도 무조건 이곳을 나가야 되겠죠. 이제 기민찬 선수도 지금은 이곳으로 막는 수가 정수예요. 이곳을 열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은 이곳 또다시 두어가고 있는데 막아두었고요. 자, 여기 한 칸 뛰는 수까지는 서로가 아주 팽팽한 흐름이고요. 하나 찔러두고 단수까지 상당히 기분 좋은 자리입니다. 흑도 지금은 여기를 연결할 시간은 없어요. 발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지금은 손을 빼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손을 빼면 어딜 갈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걸쳐가는 수가 가장 좋은 수순이에요. 그럼 이곳을 협공을 하게 될 텐데요. 자, 지금 여기서 세키 유스케 선수, 지금 갖다 붙였습니다. 이거는 이곳 3-3으로 들어갔을 때 여길 막는 수가 돋보일 때 이곳을 먼저 갖다 붙이는 수가 좀 더 실리로 이득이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 일단은 막아두고요. 자, 이곳을 뻗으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연결할 수도 있지만 이 연결하는 수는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지금 이쪽 교환이 이렇게 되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곳도 충분히 두어 나갈 수는 있는데 여기 폭이 너무 좀 뭐라 그럴까, 중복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너무 튼튼하거든요. 나중에 이런데 또 젖혀 있으면 백 입장에서는 양쪽을 젖혀 있게 되면 이거는 여기서 얻은 이득보다는요, 흑이 좀 더 짭짤한 그러한 실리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수는 조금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역시 그래서 이 선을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워옵니다. 자, 쭉쭉 밀어가고 있어요. 자, 또 한 번 밀어갑니다. 자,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딱 두어 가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이쪽으로 뛰어나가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뛰어나갈 수밖에 없는 장면이에요. 지금 이 자리를 그렇다고 안 뛰어나갈 수도 없고요. 오, 그런데 셰키 유스케 선수가 지금 여기 응수타진을 들어갔는데요. 이 수는 지금 이쪽 부분을 막히게 되면 흑돌이 상당히 기분이 나빠지기 때문에 이곳보다는 일단 뛰어나가는 게 정수인데요. 일단 기민찬 선수 받아둡니다. 그리고 또 붙여두니까 이곳으로 두고요. 자, 지금 이 자리를 띄워두었는데 뭔가 기민찬 선수도 이쪽 부분을 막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역시 이곳을 막아갑니다. 이곳이 막히면 흑돌도 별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을 뻗어야 되는데 이런데 하나 또 젖힘 당하고 단수까지 당하고 연결하게 되면 지금 뭐 이런데 하나 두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곳을 뭐 어떻게 지켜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이걸 때려낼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뻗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이 살아가야 되는데 여기 엄청 당했죠. 지금 이 교환 자체가 워낙 흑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덧만큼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두었다라는 건 기민찬 선수 그만큼 바둑이 좋아졌다 이러한 뜻입니다. 자, 일단 젖혀놓고요. 흑이 못 살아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안 젖혀놓고 그냥 먼저 가네요. 이곳 젖혀올 시간이 없다 이 뜻이죠. 기민찬 선수 역시 좋습니다. 일단 붙여오고요. 역시 강하게, 이번에도 강하게 두어갑니다. 자, 그리고 끊어갑니다. 자, 지금 단수치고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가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 여길 젖히는 수상이 참 좋네요. 아, 여기서도 단수 안 치고 그냥 두네요. 일단 이곳을 밀어서 이거 받으면 그때 살아두겠다라는데 일단 이쪽 교환이 워낙 좋고요. 결정적으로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흑돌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거 난리 났어요. 이거 못 살아있거든요. 자, 하나 두터웠게 밀어가고 있고요. 자, 이곳을 붙여서 뭔가 역습을 깨하려고 하고 있는 셰키 유스케 선수인데요. 일단은 치받아요. 아, 이 치받는 수도 좋네요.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젖혀가고 싶은데 이거는 약점이 양쪽이 있기 때문에 좋지가 않은데, 자, 이렇게 두게 되니까 아, 지금 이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결국엔 또 씌워갑니다. 자, 그리고 붙여왔는데 또다시 뻗어두죠. 자, 이 장면에서 밀어옵니다. 자, 지금 기민찬 선수 여기서는 약간 고민이 되는 자리예요. 이걸 나갈 것인지 아니면 이곳부터 단수를 칠 것인지 상당히 고민이 되는 자리인데요. 어우, 기민찬 선수 약간 이 수는 살짝 어찌 보면 조금은 실수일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그렇지만 큰 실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좀 더 이곳의 약점을 좀 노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보다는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좋긴 좋은데 그렇다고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한 칸을 띄어서 이 돌, 참 불쌍한 돌끼리 손을 잡기 시작했네요. 아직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두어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기분 좋아요. 일단 여길 때려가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는데요. 야, 지금 여길 지키네요. 셰키 유스케 선수가 이곳을 정말 막고 싶지만 여기가 워낙 뒷맛이 나쁘다 보니까 지금 여길 막지 않으면 분명 흑이 이곳 두면 이거 나갈 거예요. 그리고 끊어버릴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지켰는데요. 자, 기분 좋게 뚫어버렸어요. 기민찬 역시 여기서 큰 이득을 봤습니다. 자, 그러자 이곳 하나 딱 응수타진하는데 요 연결하면 이 돌 떨어져 나가는 거 아니냐 이러한 뜻이기도 한데요. 역시 기민찬 선수 중앙에 요 정도는 푼돈이다. 여기 더 큰 거 먹으러 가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아, 이 자리 좋아요. 자, 일단 붙여왔습니다. 이곳으로 빠지면 이렇게 흑이 젖히는 자세가 너무 좋죠. 백이 응수가 조금 곤란합니다. 이렇게 빈삼각으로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이제 기민찬 선수 아예 안으로 파고 들어가네요. 자, 젖혀오니까 또다시 삼삼을 파고 들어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이렇게 귀살이를 해버리니까 실리도 백이 훨씬 좋아요. 여기 두터움도 좋고요. 지금 셰키 유스케 선수 상당히 고비입니다. 자, 그러자 일단 호구로 쳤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갈라치기 겸 이돌을 압박해 가는데 수순이 너무 척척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역시 기민찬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일단 여기 연결하는 수는 선수고요. 찝어두고 자, 이렇게 두어서 좀 더 실전적으로, 물론 실리로 생각하면 뻗는 수가 좋지만 여길 둬서 여기 약점을 좀 노려가겠다는 뜻이겠죠. 자, 일단 젖혀와요. 뭔가 이쪽을 끊어오면 이렇게 뻗었을 때 이 돌도 위험하고 여길 또 미는 순간 백돌도 위험하지 않느냐 이러한 뜻인데요. 아, 지금 이곳 젖혀온 수는 상당히 어찌 보면 날카로운 수순입니다. 기민찬 선수 지금 고민이 될 텐데요. 손을 빼네요. 지금 여길 끊어봤자 낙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손을 뺐는데 이 손 뺀 수가 또 좋네요. 오히려 흑이 이런 데를 뻗더라도 이게 지금 백이 잡혀있는 게 아니네요. 아, 기민찬 선수의 이 손 뺀 묘수 정말 좋은데요. 자, 이곳을 일단 뻗어두는데 이게 가치가 없어요. 이미 흑돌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돌들을 먹어봤자 폐석이죠, 폐석. 자, 일단 하나 찔러두고요. 또다시 이거 들여다보니까 연결 안 할 수가 없어요. 또 들여다보죠. 반발을 할 수 있느냐 이 뜻인데요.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뻗어두니까 뭔가 흑돌이 상당히 돌이 많이 가 있지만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뭔가 이 돌이 또 살아나오면 이 돌이 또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 돌이 위험하다고 해서 여길 또 갈 수가 할 수는 없죠. 그건 정말 굶어 죽는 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갖다 붙였고요.
일단 밖으로 나갑니다. 지금 기민찬 선수 아주 잘 두고 있어요. 하나 응수타진 물어보고 있는데요. 또다시 받아주죠. 바둑이 여유가 있다 보니까 반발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곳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가 약간 백돌이 살아가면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는 자리예요. 이제는 이 돌을 디딤돌 삼아서 이렇게 째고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흑돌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거죠. 그리고 이 돌도 살리고 있어요. 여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거의 일석삼조의 돌입니다. 아, 기민찬 선수 날카로워요. 자, 하나 찔러두고요. 받아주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또 이을 시간도 없고 이 돌을 지금 압박하면서 여기 두터움을 쌓아가겠다라는 건데요. 기민찬 선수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죠. 자, 하나 응수타진. 아, 지금 이쪽도 날카로워. 이거 나와서 끊으면 이 돌 짭짤하게 잡히기 때문에 일단 받아줘야 되는 장면이고요. 두텁게 처리를 했죠. 그리고 연결. 아, 근데 이 돌이 끊어져서 약간 나쁘지 않느냐 이러한 생각이 드는 장면에서 어우, 찝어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자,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일단 두면 지금 당장 끊어가고 싶지만 이거는 흑도 연결해서 여기 수상전이 흑이 유리하죠. 그러니까 여기 찔러가는 수가 선수입니다. 여기 끊기죠. 자, 여기를 두고요. 그러면 기민찬 선수가 여기가 이제 두터워졌기 때문에 이 백석점을 살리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역시 그 자리 젖혀가네요. 이게 지금 흑이 이 돌을 안 살리자니 또 웃기고요. 살리면 지금 무슨 일이 생기냐면, 자, 이런 식으로 밀어갔을 때, 자, 이쪽을 뻗으면 이 돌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 돌이 여기 돌과 만나야 되는데 거리가 상당히 멀죠. 지금 흑집이 별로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 돌을 버릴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에요. 역시 살려나가죠. 또 한번 밀고 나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한번 밀지도 않고요. 날일자로 두면서 이 돌을 그냥 먹겠다. 이렇게 기민찬 선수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셰키 유스케 선수 지금 골치가 아픕니다. 일단 하나 젖혀두고요. 막아두니까 자, 붙였어요. 지금 뭔가가 바둑이 아주 비상 상황이기 때문에 뭘 해도 지금 잘 풀리지 않거든요. 기민찬 선수 두텁게 안으로 찔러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셰키 유스케 선수 여기서 어떠한 수를 발휘할지 정말 궁금한데요. 일단 하나 젖혀두는 수까지는 뭐 선수죠. 연결을 하고요. 돌들이 점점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쪽 돌을 연결시킬 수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젖혀왔고요. 일단은 백도, 이 돌을 잡아야 됩니다. 연결을 하는데, 자, 이쪽이 연결이 되면 여기 백돌이 살짝 엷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도 이 엷음을 조금 슬기롭게 방어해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코 붙이는 수가 좋네요, 지금. 자, 예를 들어서 이쪽을 두면 이거 갈라갔을 때 대책이 없어요. 이게 지금 여기가 다 선수기 때문에 조이기가 다 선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살아갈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요. 자, 일단 하나 찔러 옵니다. 자, 그리고선 젖혀오는데 이게 지금 뻗어두고요. 이곳을 연결해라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여기서도 이득을 보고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네요.
자, 일단은 끊어왔어요. 이곳을 연결할 수는 없다 이 뜻인데 기민찬 선수 하나 두텁게 박아가니까 이곳으로 연결할 수 있겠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세키 유스케 선수 이 돌이 잡히면 바둑은 끝나는 거죠. 자, 일단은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 가고 있는데 기민찬 선수 과연 여기서 어떠한 수를 보여줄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어우, 입구자가 나왔어요. 자, 이 수는 이곳으로 나가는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쪽을 지금 젖혀버리겠다는 뜻도 되고요. 지금은 아예 이런 식으로 둬서 통으로 먹으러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두는 바둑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가 이쪽을 두면, 야, 지금 이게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두면 끊기고, 자, 그렇다고 이쪽을 두자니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자, 이거 그냥 잡혔네요. 그냥 뭐 인정사정 없이 빠지면 젖히는 순간 이건 끊겨서 잡혔어요. 이거 뭐 어떻게 따로 둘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뭐 무지하게 잡혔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키 유스케 선수, 자, 일단 이곳으로 두었는데요. 역시 그곳 젖혀가죠. 젖히는 순간 끝났네요, 바둑이. 자, 여기서 기민찬 선수, 세키 유스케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야, 기민찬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최근 기민찬 선수 바둑을 보면 예전에는 정말 이창호 구단 같이 끝내기로 뭐 두 집 반, 한 집 반, 반집 이렇게 이겨가기 시작했는데 최근에는 그냥 뒀다 하면 대마를 자꾸 그냥 바둑을 끝내버리는 그러한 어마무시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이렇게 나가면 이쪽을 연결해 이렇게 둬도 이게 지금 수상전이 되질 않죠. 이런데 조이는 게 있어서. 아, 지금 세키 유스케 선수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은 바둑이 어떻게 세키 유스케 선수가 뭐 잘못 둔 자리는 사실 이곳 요거 막히지, 여기를 지금 막힌 게 오히려 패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이후에는 기민찬 선수가 정말 잘 뒀어요. 진짜 세키 유스케 선수는 마치 인공지능하고 두는 게 아닌가 이러한 착각이 들 정도로 지금 상당히 어려움을 느꼈을 수도 있는데요. 아, 지금 기민찬 선수 진짜 봐도 봐도 멋진 바둑입니다. 특히 이곳 우상귀 때려잡는 이 부분은 여기 젖혀서 뭔가 흑이 만들어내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곳 입구자 붙여놓고 뒤로 빠지니까 호구 딱 치는 순간 덫에 딱 걸렸죠. 자, 이번 한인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일본의 세키 유스케 선수를 정말 멋있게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